일산 해수욕장으로 이동하겠습니다. Let's go. 음, 아예 도시네. 조기 폐장 안내 팔월 이십일부터 폐장입니다. 자, 일단 오른쪽 끝까지 갔다가 여기도 일단 뭐 가려, 가려놓긴 가려놨네. 막아놨네 다. 아, 못 들어가게끔. 끝에서부터 다시 쭉 둘러서 이동해 보겠습니다. 대왕암이 있나 보네요. 대왕암. 겁나 큰 바위. 하지만 대왕암은 안 갈 거임. 자, 대왕암, 대왕암은 가실 분들 오셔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산해수욕장 입니다. 자, 이렇게 쭉 보이시죠? 저쪽 끝까지 있고요. 앞에 이렇게 쑥 앞에까지 되어 있습니다. 현재 뭐 일산해수욕장은 뭐 폐장, 폐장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그냥 여기는 간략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곳에 비해서 여기는 완전 그냥 도시 시골, 도시 안에 있는 해수욕장이네요. 진짜 사람 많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 고, 무료 공영 주차장 왼쪽으로 가면 이-, 있고요. 자, 뭐 비 때문에 피해가 있었는지 없었는지 모르지만 그래도 폐장을 했어도 해수욕장 관리는 꾸준히 하고 있네요. 예. 커피숍 탐, 탐탐. 공영주차장, 무료 공영주차장. 자, 이쪽 화장실 하나 있습니다. 자, 일산비치. 일산비치. 여기 행정공사실이고요. 여기 원형 로타리가 있는 거 보면 여기가 중앙, 중앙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로타리는 원형 오시는 분들 우선. 그리고 이렇게 있고요. 간이 화장실, 샤워장이구나. 화장실이 아니라.
여기는 한시적 유료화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공영주차장. 이렇게 반대편 끝까지 오게 됐습니다. 자, 여기 뭐 까치품바 공연다 뭐 이런 거 보니까 어, 야시장도 운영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주정차 금지 구역입니다. 다 전체적으로. 저는 이렇게 일산 해수욕장을 다 본 것 같습니다. 뭐 크기나 그렇고 뭐 다 비스무리할 것 같습니다. 어차피 이래서 사진 한 장 찍고 오겠습니다. 자, 외곽에는 이렇게 뭐 캠핑 하시는 분들도 일부 계시고 그러네요. 이쪽으로는 어업지역, 조업지역이고, 저 앞쪽으로 해서 일산 해수욕장입니다. 아무튼 저기 위에는 흔들다리도 있네요. 흔들다리. 흔들다리. 야, 저기 무섭겠다. 저기가 대왕암 아마 가는 길이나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아무튼 일산 해수욕장이었고요. 그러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상.